지훈이. 수아야, 오늘 소미 언니 보니 좋아? 아빠 봐봐.
와, 자.
조심해.
솜사탕 사세요.
안녕.
공짜로 받았기 때문에 공부 열심히 해야 돼. 아니, 지금 먹으면 안 돼. 공짜로 받았기 때문에.
지훈아, 이거 복화술 공연한대. 보러 갈까? 보러 갈까? 어, 브레드 이발소 인형극. 브레드 이발소 인형극.
손 내려주세요. 뭐 방송이나 영상에서 한번 봤다 손 내려주세요. 오, 이렇게 많으시고 손 내려주세요. 오늘 현장에서 한 번 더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도록 제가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. 자, 그러면 복화술 공연 보실 준비가 됐나요? 오, 100점까지는 목소리가 올라와야 시작을 하는데 지금 80점까지는 올라왔어요. 냄새나요. 너네 남자친구들한테 왜 그래? 재밌었어요. <laughs> 재밌잖아요. 이상한 소리 하지 마. 여자친구들을 보니까 I love you. 야, 왜 그래? 재밌잖아요. <laughs> 여기 보니까 엄마도 계시고 아빠도 있어. 아빠들도 나뉘어졌어. 아빠들이 오늘 왜 왔을까? 끌려왔겠지. <laughs> 끌려왔겠지. 제정신으로 왔겠냐? <laughs> 어이구, 가정을 위하여. 그래서 여러분의 책을 꼭 읽기를 바래요. 좋은 책을 자꾸 자꾸 읽기를 바래요. 야, 좀 조용히 해봐. 조용히 조용히. 왜 뭐? 메롱이 잘 듣고 있잖아. 야! 어쩌라고? 조용히 하고.
금지입니다. 공연 전과 후에는 행복권 추첨도 있으니까요. 많은 관람 바랍니다. 잠시 후.
내릴래? 어. 아, 내릴 거야? 어?
자, 코코몽 지연이 좋아하는 거. 코코몽. 내가 만들었어, 코코몽. 제 코코몽 어때? 봐봐. 나는 소시지 코코몽.
여기 왼손. 아빠 들고 줄게. 자, 여기 던져봐. 잠깐, 잠깐. 반 지나가면. 자, 친구 약간 옆으로 가야겠다. 자, 해봐. 던져, 던져, 던져. 어. 오케이, 오케이. 뒤로 던져야 돼. 세게 던져야 돼. 엄청 힘껏 던져. 뒤로 했다가, 뒤로 했다가, 와, 그래. 자, 이렇게 뒤로 섰다가 이렇게 쑥 세게 던지는 거야. 세게. 자, 해봐. 시작. 와. 일단 그 이름 적어봐. 일단 소민. 소민 이렇게 이름 적어봐. 응.
데일이 잘하네.
응? <laughs> 아니. 사진 하나 찍어보자.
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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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얘기 막 하대 민요 야수 막. 라라코스트. <laughs> 5월 5일 어린이날 축제 경산중앙교회. <laughs>
수평이동 갑시다.
아, 수평이동은 옳지는 않지만 그래도 교회가 확장되는 방법입니다. 우와.
아멘. 아멘.
엄마가 좋아하는 커피다.
주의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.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.
한 입 먹어보자.
응.
야, 이것 좀 나 잡아야지.
그거 다 잡을 수 있어?
소민이 안녕. 안녕.
안녕.
안녕.
이제 너무 많이 먹는다. 소미도 줘. 어허.
삼촌들아.
삼촌 주는 건 똑같잖아. 자, 줘.
도와주라.
안녕.
돈이 줘, 이제.